안녕하세요, 효링입니다. 오늘은 스튜디오 촬영용 드레스 select하러 가는 날인데요. 저번에 드레스 투어를 하고 저는 로브드K로 선택을 했어요. 오간자 실크 드레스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제가 오프숄더 드레스 중에 약간 주름진 실크 드레스가 있었는데 그걸 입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 로브드K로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로브드K 가서 한 5벌에서 6벌 정도 입어보고 스튜디오에서 무엇 입고 촬영을 할지 고르는 날입니다. 어쨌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레터박스가 생기네.
신부님 보여드릴게요.
오!
이거 잘 어울리신다.
너무 잘 어울리네. 오, 우와, 어이구.
입술이 너무 빨간데.
신부님 잠깐, 가만히 신부님 잠깐만요. 움직이지 마봐요.
자, 웃어보세요.
고개 숙이지 말고 그림자 져요.
아, 민망해가지고.
빨리빨리 들어.
살짝 스커트 끝자락 바라보세요. 시선만.
와, 이쁘다. 이쁘다.
신부님 약간 거울 보는 척도 한번 해봐봐요.
아니, 카메라 조금 조정했어, 내가.
좋습니다. 일어나서 신부님 아까 가져오신
내가 이거 아예 들고 찍어줘.
네.
게
신부님이 가져오신 드레스 중에 하나가 딴 팀이 이미 홀딩을 걸어가지고 걔가 안 될 것 같다고.
와, 근데 그때 한 거보다 앉아서 펴고 포즈를 잡았잖아요. 저렇게 사진 찍는 거잖아요.
네.
확실히 다르군요. 우와.
이것도 예쁜 살짝 느낌.
이것도 이쁘다.
오! 네.
오. 얼굴이 근데 왜 이렇게 얼었어, 지금? <laughs> 왜 이렇게 얼었어?
맞아요.
카메라가 이렇게 있으니까 맞아.
왜 이렇게 얼었어?
마스크를 벗어서 지금.
웃어야지.
근데 예쁜데 뭔가 아까 그거의 분위기가 예쁘고 이건 옷이 예쁘고 한 것 같아요. 이것도 풍성이고 아까도 그것도 풍성해가지고.
맞아요.
근데 퍼지는 폭 차이가 조금 클 것 같아서.
아! 오, 이거야. 이거 그 실크? 단색?
근데 이거 안 해도 예쁜 것 같아요.
오.
안 했을 때도.
오.
앉았을 때는 폭이 많이 작아서 제가 해드렸는데 서서 찍을 때는 제가 한번 풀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네.
잠깐 가만히 가만히. 진짜 예뻐.
오, 웃고, 웃고.
잠깐만요. 가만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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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기 이렇게, 이렇게 들고, 들고. 오!
약간 드레스 끝단 보는 척. 잠깐만요. 가만히. 예쁨.
야, 포즈 잘 잡는다. 고기 이렇게 딱.
촬영 잘하실 것 같아요, 신부님.
자, 여기도 한번 볼래?
아, 카메라를 못 보는구나, 신부님.
네, 맞아요.
되게 막 날릴 것 같은. 우와, 오!
서 있을 땐 이렇게 뺀 느낌으로 찍고 앉으면 조금 폭이 아쉬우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우와, 신기하다.
막.
오, 오. 지금 머리랑 그리고 또 잘 어울리네. 머리랑 요 밑에 뭐라 하죠? 스커트랑. 지금 너무 이쁜 것 같아. 크림색이라고 하나?
살짝 피치톤.
네.
네, 닫아주세요.
왜 즐겨? 우리 휙휙 지나간다고.
금방 끝난다고요. 즐겨야 된다.
금방 끝난다고.
후회하지 말고.
그래. 짧은 시간이니까.
예쁘게 찍어주세요.
잘 나와.
너무 예쁜데? 울겠어, 울겠어.
울지 마.
느낌 요 정도 보시고 슬림 느낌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신부님 보여드릴게요.
네. 오!
너무 예쁜데?
와, 이쁘다.
슬림도 괜찮은 것 같아요.
봐봐요, 신부님 예쁘죠?
예쁘네요.
약간 인어공주 같은 스커트네. 이쁘다.
예뻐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 뭐라죠? 실크라고 하나요? 민무늬?
맞아요.
네. 좋은 것 같아. 와, 아, 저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갈아입는 거를 볼레로라고 해요.
아, 볼레로요?
네, 맞아요.
이거 잘 어울리네.
오, 예쁜데요? 아유, 예뻐.
아.
마음에 드네요.
너무 많이 숙이지 말고 신부님 잠깐만요. 아, 예뻐요.
자, 포즈 한번 잡아볼게요. 하나, 둘,
아, 예뻐.
아, 좋아요. 아유, 좋아요. 네.
아이고, 예뻐.
잠시만 더.
숙이지 말고. 숙이지 말고.
여기밖에 시선을 제가 자꾸 본의 아니게.
즐겨야 돼요, 신부님 정말.
휙휙 지나가네.
네.
즐겨. 웃어. 오, 잘 웃고 있어. 좋다. 좋은 것 같아.
제가 자꾸 쳐다보려고 쳐다보는 게 아닌데.
아, 아니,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네.
이쪽으로 안 봐, 왜? 많이 봐.
그렇습니다. 제가 민망해가지고.
아니, 자연스럽게 거울 보는 척 하세요, 신부님.
아유.
귀여워.
귀여워. 아, 부끄러워.
받아주세요.
<laughs>
이걸로 하겠습니다.
귀여워.
오, 이거 이쁘다. 약간 파랑새 날아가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
근데 뭔가
이쁜데?
제가 왜 호불호 갈린다고 하는지 알겠죠?
아.
아, 예쁜데, 분명 예쁜데 잘 모르겠어요. 지금 드는 느낌이 그 전에 거랑 이미지가 비슷해가지고 그런 건지.
그쵸? 아니, 좀 더 신부님 우리가 풍성이 약간 유니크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얘도 만약에 가져가게 되면 유니크, 유니크 이렇게 가는 것 같아서 오, 왕!
네. 빡빡 이런 드레스보다는
이런 느낌이라서.
조금 더 잔잔한 걸로 가요, 신부님.
네, 맞아요. 좀 짜잘짜잘.
짜자자자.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를 빼놓고 다 들어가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드레스인데 저 빼고 뭘 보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그 단독화 찍을 때 약간 이렇게 멋스럽게 봐도 예쁘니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이니까 포즈 한 번만 잡아봐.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향기를 맡는다거나 그런 거 있잖아. 그렇게 안 찍나 보통? 아니야?
샤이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저는 이제 투어를, 아니, 저는 이제 select을 마치고 왔습니다. 근데 웃는 연습이 너무너무너무 어려워요. 진짜 이렇게까지 어려울 수 있나? <laughs> 진짜 이렇게까지 웃는 게 어려울 수 있나?
나도 맞아.
여기 카메라 보고는 그래도 이젠 잘 웃을 수 있게 됐는데 아까 그 플래너님과 남자친구가 계속 카메라를 찍어줄 때는 너무너무 어색해가지고 진짜 막 두피에 땀나고 대환장 파티였습니다.
평소에 웃으면서 사는 건 어때요? 긍정적인 삶으로 살아야 우리가 웃음꽃을 피울 수 있답니다.
내가 평소에 잘 안 웃나?
평소에 심술을 많이 부리지.
그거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집으로 갑니다. 다음 주에는 벌써 촬영입니다.
촬영!
이제 다음 주까지 웃는 연습 무조건 무조건 많이 해야 돼요. 그럼 다음 주까지. 안녕.
안녕!
그대로 까르르. 그렇지! 그대로 한 번 더! 오케이, 잘했습니다.